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지난주일 음악예배 찬양 제목은 왕이 오신다. 우리 귀한 찬양을 해주셨습니다. 함께 은혜를 나누어 주신 찬양대원들께 감사를 드리고 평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심령, 그리고 온 교회 속에 가득 임하게 하시는 축복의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왕의 오심이 모두에게 평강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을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목자들이 아기 탄생의 소식을 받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오늘의 말씀, 왕이 오신다는 천사들의 소식이 두려움으로 만나고 있음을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을 향해 마구 달려갔던 것은 감격 때문이기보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런데 생각해보면 두려움은 목자들만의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몸에 잉태되었을 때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요셉은 가만히 정혼을 끊고자 했다 했습니다.
처녀의 몸으로 임신이 되었을 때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된다는 그 어린 마리아의 마음은 얼마나 큰 두려움이 있었을까? 아니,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었을 때 헤롯의 두려움은 어떠했었는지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는지 그 시대에 태어난 아기를 다 죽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그들의 두려움이 잘못되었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너희가 두려울 거라고 인정하고 있는 듯 말씀합니다. 사실 성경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과 같은 의미 옳습니다. 그 두려움이 바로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너희들의 두려움을 이길 표적이니라. 강보에 싸인 누워진 아기가 표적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니 천사의 소식을 들은 목자들이 달려갔다고 했는데 가서 보니 구유에 누여져 있는 아기뿐이었었습니다. 여러분, 구유라고 하는 것은 짐승의 여물통인데 그 구유에 태어난 아이가 무슨 기대감이 있겠어요? 더욱이 강보에 싸였다, 고운 비단으로 입혀진 아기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헤어진 옷자국으로 찢어진 천조각으로 겨우 싸여져 있을 그 아기 예수의 모습, 표적이라고 말씀하셨지만 표적일 만한 것이 하나도 없었던 그 자리. 아마도 그들이 목자가 아니었다면 구유 예수를 찾지도 아니했을 것 같은 그 아기 예수의 모습. 그런데 웬일입니까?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아기 예수가 그들의 마음속에 평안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 평안함이 기대감으로 바뀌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 저 아이를 통해서 있어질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대감이 그들의 마음속에 임했다면 그것이 바로 성령의 도우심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 아기 예수는 우리들을 위해서, 그 목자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하고 돌아갔다는데 오늘 말씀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들이 어떻게 아기 예수 왕이 오셨음을 인정하고 표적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들이 돌아갈 수 있었을까?
아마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은 당장 내가 호위무사가 되겠다고, 아마 그럴 법한 현장이 바로 그 자리인데, 왕으로 오신 그분이 왕으로 경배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호위무사가 되겠다고 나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일상으로 돌아갔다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돌아간 목자들의 삶의 자리가 어떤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목자들 암하레츠, 땅의 백성들, 그 당시에 가장 가난하고 가장 고달프고 가장 어려운 삶을 살아야 했던 그런 백성들을 목자들인데, 오늘 성경에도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남들이 쉬고 있는 그 잠자리에 잠을 자지 못하고 밖에 있어야 되고 밤에 일을 해야 되는, 노동을 해야 되는 목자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호감도가 높은 직업군은 절대 아닌데, 그들이 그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실망하고 돌아간 것이 아니에요. 예수를 바라보고 이것이 하나님의 표적이라는 것을 직감하고 그렇게 받아들이고서도 그들의 고달픈 삶의 일상으로 돌아갔다는데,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의미가 뭘까요? 갑자기 대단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갑자기 하늘에서 황금이라도 떨어지는 일입니까? 평화의 왕으로 오셨지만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고 하는 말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아무 일도 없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슨 일을 해도 기쁨으로, 무슨 일을 해도 감사함으로, 고달프고 힘든 일을 해도 감격으로 일할 수 있는 삶이 진정한 평화의 삶을 맛보는 자의 모습인 것이죠. 그들이 일상으로 하나님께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자기의 삶으로 돌아갔다. 그들의 삶이 어떤 삶이 되었을까? 또다시 한숨 짓고 탄식하고 원망하고 투정하고 분내고 그랬을까? 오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려고 이 말씀을 던져주지 않았을 것. 오히려 여전히 그들의 살아가는 삶은 목자의 삶이요, 고달픈 삶이요, 힘겨운 삶이죠. 주님을 만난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찬송하고, 하나님 때문에 힘내고, 임마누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땅콩 박사라고 하는 조지 워싱턴 조지의 이야기에 일화가 있습니다. 남북전쟁이 끝나서 미국 남부의 노예들이 해방되었으나 노예들은 해방은 됐으나 먹고 살만한 일이 없었어요. 그 당시 살던 일들은 노예들은 목화밭을 키우기 위해서 왔으니까 하던 일이 목화밭을 키우는 일이니까 목화밭 작물에 앵매고 거기에 매이고 있었지만 그것이 돈 되는 일이 아니었어요. 그때 카버라는 사람이 알라바마에 공부한 흑인이었었는데 그분이 다른 흑인들에게 땅콩을 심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온 흑인들이 목화밭에다가 그걸 캐내고 땅콩을 심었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질까? 모두가 땅콩을 심으니까 땅콩 값이 폭락해서 카버 박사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자고 땅콩을 심으라고 했느냐고, 어쩌자고 땅콩을 심으라고 했느냐고 원망과 불평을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원성과 항의를 들었던 카버 박사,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땅콩을 심으면 살만할 것 같아서 땅콩을 심었는데 이제는 땅콩을 심으면 안 되는 세상이 되어졌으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살 길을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 그때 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답니다. 네가 너무 큰 것을 알려고 하지 마라. 내가 감당치 못할 쓸데없는 것을 묻지 말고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물어봐라. 카바는 질문을 바꿔서 다시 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시려고 땅콩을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의 대답이 걸작이었습니다. 옳지 됐다. 너 땅콩 한 줌 들고 가서 네 연구실에 들어가서 왜 땅콩이 만들어졌는지 연구해보라. 그는 연구실에 땅콩 한 줌을 들고 들어가서 연구한 결과 그 땅콩에서 흑인들의 노예로 들여왔던 그 땅콩이 양식만이 아니라 땅콩에서 기름이 나오고 마가린이 나오고 비누가 나오고 화장품이 나오고 땅콩 우유가 나오고 사탕이 나오고 버터가 나오고 잉크가 나오고 물감이 나오고 구두약이 나오고 연고가 나오고 크림이 나오고 그 땅콩으로 흑인들의 경제가 달라졌던, 그래서 카바는 카바 박사로, 땅콩 박사로, 그래서 기아에 허덕이는 흑인들을 경제적으로 완전히 회복시킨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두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축복은 다른 데서 오지 아니하고 그들이 일구는 삶의 한 폭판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우리의 삶을 떠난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오늘 일구는 삶의 자리, 그 자리가 때로 눈물이 아프며 고단하며 피곤함이 있지만 바로 그 자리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왜 보내셨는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이 그 속에 기쁨과 찬송과 감사로 우리의 삶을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어제 신문을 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한시도 걱정과 염려를 놓을 수 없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 안에도 기도할 제목이 많이 있지만 이 크리스마스가 가장 슬프게 다가오는 계절이 어느 지역이 어딜까를 생각해 봤어요. 저 인도네시아, 또 다른 쓰나미가 와서 지난 가을에도 쓰나미가 와서 한 동네를 덮쳐서 1,000명, 2,000명이 죽었다고 하는데 또 쓰나미 와서 또 많은 사람을 수백 명을 죽게 만들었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지금의 중국의 그리스도인들, 중국의 교회가 얼마나 핍박을 받는지 베이징의 가장 큰 교회를 폐쇄시켜버렸어요. 그리고 십자가를 거는 교회들의 십자가를 수천 곳의 십자가를 철거하고 탄압에 함구하는 감옥 사람들을 감옥에 가둬가고 심지어는 어떤 교회에서는 시진핑의 초상화를 예배당 안에 걸라고 걸지 않으면 교회를 폐쇄하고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할까를 생각해보니 우리가 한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큰 감사와 기쁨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구간에 오신 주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만 오신 것이 아니라 가장 아픈 자리, 가장 고단한 자리, 가장 눈물겨운 자리, 그 자리까지 찾아가셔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그들의 눈을 고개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시는 계절이 이 성탄의 계절인 바 오늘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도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어진 우리의 삶의 일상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구유에 누워지는 아기를 바라보고 한숨하고 탄식하지 않고 오히려 경배하고 찬송하고 일상으로 돌아갔던 목자들의 모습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삶의 모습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 일상의 자리가 오늘 부르는 찬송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 찬송이 불러지는 모든 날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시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성탄빛, 해마다 찾아오는 크리스마스, 반짝이는 카드에도 한아름의 선물에도 우리 아기님 참으로 배울 수 없네. 거룩한 아기 예수 어디 나셨을까? 내 마음의 별 따라가 보자. 도시의 외양간을 찾아가 보자. 냄새나고 축축한 외양간을 찾아서 가보자. 마음에 억눌린 이여, 고달픈 육신 갇혀있는 이여, 가난으로 촛불 한 자루 준비하지 못한 이여, 축제의 날엔 두 배로 슬퍼지는 이여, 지금 마음이 가장 쓸쓸한 이여, 그대의 마음을 찾아 경배하리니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곳에 우리 아기 예수님 먼저 찾아오시리. 이제 우리가 성찬을 나누겠습니다. 성찬이 무엇인가? 우리가 밥을 먹을 때마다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먹는 것을 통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스도, 나를 위해 피 흘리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는 이 성찬, 나로서는 기쁠 수 없고 나로서는 찬송할 수 없어도 성찬에 참여함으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찬송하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기뻐하는 이 복된 계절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